네, 양측의 배석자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 측의 구윤철 기재부 장관, 그리고 조현 외교부 장관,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 강훈식 비서실장, 그리고 김용범 정책실장, 강경화 주미대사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네, 위성락 안보실장의 모습도 함께 보입니다. 미국 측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아, 대통령님, 대한민국에 두 번째 오신 것으로 보이는데 국빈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처음 또는 유일한 이런 단어를 많이 가지고 다니십니다. 국빈으로 대한민국을 두 번째 방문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대훈장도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저희가 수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그런 면에서도 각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놀라운 것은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지 구 개월이 됐는데 지금까지 전 세계 여덟 곳의 분쟁 지역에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정말로 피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잘하고 계시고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또는 대량 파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 큰 문제들을 잘 해결하고 계십니다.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그 위대한 역량을 우리 한반도에 평화를 정착시키는, 한반도에도 평화를 만들어내는 큰 업적으로 남으면 대통령께서도 어, 세계사적으로 큰 일을 이루시는 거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로서도 정말로 오래된 큰 문제를 해결하는 정말로 큰 성과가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제나 대통령께서 가지신 그, 가지신 그 큰 역량으로 전 세계에 그리고 한반도에도 평화를 만들어 주시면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정하는 페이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 김정은 위원장이 에, 대통령님의 진심을 아직은 제대로 다 수용하지 못해서 불발되긴 했지만 대통령께서 김정은 위원장과의 면담을, 회담을 요청을 하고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이 한반도에 상당한 평화의 온기를 만들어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는 김정은 위원장님이 대통령님의 그 진정한 내심의 뜻을 잘 수용을 못하고 어, 이해를 못한 상태라서 불발되긴 했지만 이것도 또 하나의 씨앗이 돼서 한반도에 거대한 평화의 물결을 만드는 단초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로서는 큰 기대를 가지고 대통령님의 앞으로의 활동을 지켜보겠습니다. 어, 한반도는 잘 아시는 것처럼 아주 오랜 동안 분쟁 지역이었고 지금도 휴전 중인 나라이긴 합니다만 미국의 도움으로 또 국제사회의 도움으로 지금 이 자리에 안전하게 또 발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미 관계는 동맹의 현대화, 미래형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도 방위비 증액을 통해서 그리고 방위산업 발전을 통해서 자체적 방위 역량을 대폭 키울 생각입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현재 방위비 지출 수준은 북한의 일 년 국민 총생산의 일 점 사 배에 이를 정도로 사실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군사력 평가로 오 위라고 인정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그렇게 부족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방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방위 산업에 대한 지원이나 또 방위비 증액은 확실하게 저희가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에 덧붙여서 한 가지 말씀을 좀 추가로 드리고 싶다면, 전에 제가 우리 대통령님께 충분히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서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핵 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디젤 잠수함이 잠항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아니면 중국 쪽 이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다면 연료 공급을 허용을 해주시면 저희가 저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서 우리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전에 말씀하셨던 이미 지지해 주신 것으로 이해합니다만 핵연료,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 부문에 대해서 실질적인 협의가 진척될 수 있도록 지시해 주시면 좀 더 빠른 속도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지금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일에 전력을 다하고 계신데 실제로 큰 성과가 나고 있는 것 같고, 제가 어젯밤에도 보니까 미국의 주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어서 진정한 새로운 위대한 미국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대미 투자 확대를 통해서 또 대미 구매 확대를 통해서 미국의 제조업 부흥을 지원하고 조선 협력도 적극적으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대한민국 경제에도 도움이 되고 또 미국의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아주 오래된 한미동맹을 실질화하고 심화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들과 함께 트럼프 대통령님의 국빈 방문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미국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발전 그리고 한미 간의 진정한 동맹 더 확대 강화하기를 기대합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Well, thank you. Well, I'd like to thank you very much, and I want to thank all of your people, many of whom I know, many we've been dealing with, very tough negotiators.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모든 각료 여러분들, 아, 저도 참 개인적으로 아는 분들 아주 만만치 않은 그런 협상가들인데요.
And that's the way it should be. And I want to say that uh, we're working together. There's a great love between our communities, between our, our people, between leadership, and uh, we're all friends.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국가 간에, 국민들 간에, 그리고 지도자들 간에 좋은 관계를 갖고 있고 우리는 좋은 친구입니다.
I know you showed me a picture from a long time ago of you and I, and uh, you're looking better now than you did then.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둘이 함께 찍었던 사진도 보여주셨는데요.
That was quite a while ago, so you're doing well.
그때보다도 더 신수가 환해지신 것 같습니다.
But I, I will say this, that uh, the Korean Peninsula, and I know you are officially at war, but we will see what we can do to get that all straightened out.
아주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에 대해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북 간은 여전히 전쟁이 종전되지 않은 상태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We're, uh, we're very lucky. I think we're very fortunate to be able to um, solve a lot of problems in the world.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과 함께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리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대해서 해결하게 된 것을 큰 행운으로 생각합니다.
I didn't even know there were so many problems. Countries that nobody knew that they were even fighting, and yet they were killing millions and millions of people.
사실 세계에 이렇게 많은 문제가 많은지도 몰랐습니다. 어, 수백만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And we got them with the exception of one. So I think we're gonna get straightened out, Russia, Ukraine.
예외는 아직 하나가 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하나인데 그것만을 제외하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And we got them all done, all finished. Uh, and you know that I'll be working on this very hard with you, with your team, with a lot of other people, see if we can do something that makes sense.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도 어, 우리 아, 대통령님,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 그리고 다른 많은 국가들과 함께 열심히 일하고 있죠.
I know Kim Jong-un very well. We get along very well. We really weren't able to work out timing.
김정은에 대해서 잘하고 있고, 사실 이번에 시간이 잘 안 맞아서 못했지만 시진핑 주석이 내일 또 한국을 방문하죠.
We have President Xi is coming tomorrow to the U S. That was something that obviously is very important to the world, to all of us.
이것에 대해서도 전 세계적으로 매우 중요한 방문이 되기 때문에 미중회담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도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You'll be watching very carefully. We're meeting right here. And, uh, we're all looking forward to that. I think it's gonna work out very, very well for everybody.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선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시진핑 주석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I look forward to seeing him. And that was our focus really for, for this visit.
그리고 우리의 초점은 이번 방문에 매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But we'll have, uh, other visits, and we'll uh, work very hard with Kim Jong-un and with everybody on getting things straightened out, because that makes sense.
그것 외에도 다른 방문들이 있을 것이고요. 김정은과도 열심히 노력을 해서 모든 것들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a, a couple of phrases that I like.
그것이 당연하고 옳은 결과니까요.
One of them is common sense.
제가 여러 가지 좋아하는 그런 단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common sense, 상식이라는 것입니다.
It's common sense that that should work out. And, uh, I feel certain that it will.
바로 이렇게 미북 관계가 해결되는 것이 상식에 맞다라고 봅니다.
It may take a little time. We have to have a little patience, but I feel absolutely certain it will.
물론 인내가 좀 필요한 때라고 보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아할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In the meantime, what you've done is amazing. What you've, uh, first of all, the welcome and the beautiful honor you've bestowed on me as the only American president is, uh, is really, uh, a great tribute to our country.
그리고 이렇게 환영을 해주신 것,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서훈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최초의 미국 대통령으로서 이런 무궁화 훈장을 서훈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Not to me, it's a great tribute to our country, but I had it focused toward you as opposed to against you, which some people did.
바로 미국에 대해서 깊은 영예를 표현하신 것이라고 제가 받아들입니다.
Uh, what you've done and what you've created, what you've done in really a very short period of time, relatively speaking, is, uh, is amazing.
그리고 우리 대통령님께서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신 것에 대해서 큰 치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짧은 기간에 한국의 큰 발전을 이뤄내신 것에 대해서도 제가 경탄을 어, 자아내고 있습니다.
It's really amazing. And you're working with us now on shipbuilding because you become a master of shipbuilding.
지금 미국과도 많은 협조를 하고 계시고 조선과 관련돼서 탁월한 역량을 가지고 계신데요.
You know, uh, during World War Two, we were the biggest. We were number one by far, the United States.
세계 제이 차 대전에는 탁월하게 미국이 제일 조선 대국이었지만 많은 잘못된 결정 때문에 그리고 의지가 취약하다 보면서 이제는 선박 수주를 더 이상 안 하게 되었습니다.
And then through a series of very bad decisions or lack of caring, we really didn't make ships very much anymore. We made other things very well, but we didn't make ships. Well, making ships is a necessity. And I know we're working in the Philadelphia yards and in various other places in the United States where we're coming.
그런데 이제는 선박을 건조하는 것이 이제는 필요한 조건이 되었고 필라델피아에 아주 토, 다 좋은 조선소를 또 인수하셨고 이제는 다시 우리 한국과 미국이 다시 조선을 함께 이끌어 나가면서 짧은 시간 내에 세계의 유수한 순위를 점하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We're gonna make ships together in the United States, and we're gonna start up shipbuilding, and we'll be right at the top, or at least toward the top, in a pretty short period of time. But, uh, we have a lot of industries that are together, and we have a lot of industries where we're leading. We're leading in A I now.
여러 가지 업계에서 저희들이 탁월한 위치를 점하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그렇죠.
We're leading in a lot of different things. We have many car companies coming back, as you know, to the United States.
그리고 많은 자동차 기업들이 다시 한번 이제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Uh, yesterday I was in Japan, and Toyota is, uh, investing ten billion dollars in building car plants, numerous car plants throughout the country with American workers, largely American workers.
어제 제가 일본을 방문하고 있었는데 도요타가 좋은 예죠. 바로 백억 불을 자동차 공장을 미국에 여러 개를 건설하는 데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노동자들을 많이 고용하게 되겠죠.
And we have many, many, uh, of them opening. So we have a lot of industry coming back.
그리고 다른 많은 업계들이 미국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We're gonna be having, I think by the end of my first term, we should have twenty-one or twenty-two trillion dollars invested in the United States from other people and countries.
그리고 제일 기 끝났을 때 이십일 개에서 이십이 개, 아, 그러니까 이십이조 달러의 투자가 이루어졌었거든요.
And that's a record. Uh, that's not even close.
그런데 이것이 최고의 경신이 된 기록입니다.
Uh, I think the record could be, uh, just about a fifth, one-fifth of that.
그런데 이 기록도 어, 현재는 오분의 일가량 저희들이 달성이 됐는데요.
And, uh, the previous administration had less than one trillion in four years.
그런데 제 이전 정부에서는 사 년 동안에 일조도 안 됐습니다.
We're gonna have maybe twenty-one trillion, could be even higher than that in one year.
그런데 일 년 내에 이것을 훨씬 초과하게 됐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은 미국 역사상 전례가 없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것입니다.
So nobody's ever seen anything like no, no country's ever seen anything like that. But I just wanna let you know it's a, it's a special bond that we've had. We've had it for a long time, but you've never had it as strong as you've had it with me.
한미 간에는 굉장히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고 또 우리 이 대통령과 저도 굉장히 좋은 관계를 갖게 되었다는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And, uh, it's a tremendous honor. I, I will tell you, driving up in the Beast, I call the Beast, uh, driving up in the Beast limo, uh, with those very powerful people carrying very vicious-looking weapons Uh, it was something that was some spectacle and some beautiful scene, and I know what goes to making that happen.
제가 비스트라고 부르는 짐승과도 같다라고 하는 제 차를 타고 이 경주거리를 아, 왔는데요. 사람들이 와서 아주 무슨 어, 어떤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어, 이렇게 경호를 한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But it was so perfect, so flawlessly done.
아주 깔끔하게 완벽하게 행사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And all of us, I can speak for my entire cabinet and all the people with me, uh, I don't think we've ever seen anything like that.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각료분들도 깊은 감사를 갖고 있습니다.
So I just want to thank you for that. That was a very special welcome, and, uh, it will be remembered.
아주 특별한 환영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And Marco, I think, uh, uh, you're working extremely well with, uh, the defensive side, defense and offense.
꼭 기억을 저희들이 할 것입니다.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도 여기 와 있는데요.
You know, we have both defense and offense, and, uh, they're equally as good.
바로 어떤 공세, 수세의 측면에서 한국과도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죠.
In fact, our defense, uh, is very important from the standpoint of helping other countries.
방어도 중요하지만 사실 공격을 잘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하죠.
But we're gonna take care of, uh, we're gonna work with you, and we're gonna take care of the one linger, it's really a lingering cloud.
이 모든 것을 저희들이 잘하고 있는데요. 한국과 밀접하게 일하면서 하나 남아있는 구름이라고 부를 수 있겠는데요.
I would call it a lingering cloud that's over your head. We're gonna see if we can get that straightened out. I just wanna thank you again for the welcome, and I wanted to, uh, say we've been friends for a long time, and you are going to be a great president.
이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융성한 환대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저희들은 좋은 친구였고요. 이재명 대통령님은 위대한 대통령님이시고 또 그렇게 기억될 것입니다.
You already are. And if we can do this together, then you'll go down as the greatest of them all, and we'll try and make that happen.
우리가 이것을 함께 한다면 역사적으로서도 가장 위대한 한국 대통령으로 기억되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 Great honor. Thank you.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